5월 21일 금요일. 구원자가 새겨주신 사랑의 십계명. 출애굽기 20장 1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오늘의 말씀 요약. 하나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어떤 형상도 만들어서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불러서는 안 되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과 간음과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거나 이웃의 소유를 탐내서는 안 됩니다. 본문 해설. 하나님에 대한 계명. 십계명은 하나님이 친히 돌판에 새겨주신 것으로 모든 율법의 바탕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사람에 대한 계명으로 나뉩니다. 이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장 큰 두 계명입니다. 십계명 신학을 담고 있는 5, 6절에서 보듯 모든 계명의 핵심은 하나님을 배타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 하나님을 세상 다른 어떤 것의 형상으로 만들지 않는 것, 그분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날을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표현됩니다. 누군가를 배타적으로 사랑한다면 다른 것으로 마음을 채우지 않고 그 대상을 위해서만 행동하게 됩니다. 행동하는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기초해 십계명을 어떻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나요? 나는 하나님만을 향한 사랑을 생활에서 어떻게 표현하나요? 사람에 대한 계명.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구체화됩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부모도 공경합니다. 또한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 이웃집 소유에 대한 탐심으로 상대방을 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출발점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인 부모 공경에 기초합니다. 자신에게 하나님 형상을 물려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는 결코 다른 사람을 제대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을 논하기 전에 먼저 자기 부모를 향한 존경과 사랑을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내야 합니다.
사람에 대한 계명 중 부모 공경이 지닌 중요성은 무엇인가요? 부모를 잘 공경함으로써 깨닫게 되는 하나님 마음은 어떤 것인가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십계명을 통해 분명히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미혹의 시대에 주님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사랑의 편지임을 알리기 원합니다. 제 삶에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의 열매를 맺는 기쁨이 넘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